에? 테무가 이런 거였어? 칼 어딨어, 칼! 오! 아오! 이게 무슨 일이지? 나 좀 불안해져 버려. 안녕하세요. 기무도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배 타고 있을 때 한창 테무가 엄청 유행을 했어가지고 배 내리면 무조건 테무 쇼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내리고 나서 이만큼이나 시켜버렸네요. 그래서 오늘은 테무깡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부터 까볼게요. 이게 엄청 많이 시키니까 좀 다 따로따로 오더라고요. 뭔지 모르겠어. 아, 얘는 원래 살 생각이 없었는데 그 추천에 떴는데 이뻐가지고 산 바지거든요. 오, 오, 예쁜데? 일단 냄새는 엄청 심하게 나고요. 생각보다 길이도 괜찮고 재질도 괜찮고 밑에 스트링은 없네요. 착샷은 이따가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길이가 길었으면 좋겠어서 라지 사이즈를 했더니 허리는 좀 컸어요. 그래도 옆에 레이스 포인트도 귀엽고 재질도 괜찮아서 만족합니다.
또 무슨 옷인 것 같은데 뭐를 이렇게 많이 주지? 아, 얘는 버뮤다 팬츠. 요새 제가 헬스 다닐 때 이제 여름이 돼가지고 긴 바지 입기가 너무 더워서 버뮤다 트레이닝을 하나 시켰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큰 것 같은데요? 이것도 착샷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엑스라지 했는데 허리가 진짜 너무 커서 아예 끈을 조여놔 버렸어요. 그래도 상체하는 날에 잘 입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잠옷 바지를 샀습니다. 제가 토마토 처돌이라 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바지가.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너무 귀여워서 너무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제가 나머지는 다 뭐냐면 비키니 대회 준비 때문에 헬스를 다니고 있는데 그 레깅스 입을 때 아무래도 레깅스가 너무 딱 붙으니까 그 속옷 라인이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temu 티팬티가 또 가성비가 엄청 좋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브라도 세트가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확실히 엄청 많긴 하고 재질 너무 괜찮고 봉제선이 없어요. 무봉제입니다. 오, 너무 괜찮은데? 이거 밝은 레깅스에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저는 XS로 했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얘는 뭐지? 얘도 브라인데 내가 얘를 왜 샀지? <laughs> 아, 뒤에 끈으로 돼 있어서 엄청 편하다고 해서 샀는데 얘는 그게 없네요. 패드가 아예. 패드를 넣을 수도 없고 얘는 니플 패치를 붙이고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번 위에다 입어보겠습니다. 그냥 위로 집어넣는 건가? 모르겠다. 입어볼게요. 클 것 같은데 뭔가? 근데 끈 조절이 일단 되네요. Good. Nice. 끈 조절 되고 이렇게 회색, 검정색, 회색, 검정색, 흰색 이렇게 3개 세트 있길래 샀습니다. 이게 뒤에가 얇아서 땀이 안 찬다고 해서 그때 산 것 같은데 솔직히 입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음. 얘도 티팬티 4개 세트인데 너무 편할 것 같은데 사이즈는 X 스몰입니다. 다음. 얘도 이제 속옷인데, 엥? 근데 왜 얘만 이렇게 개별 비닐 포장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얘는 사이즈를 스몰을 샀습니다. 이것도 한번 얘는 회색으로 한번 입어볼게요. 일단 흉통 오케이 good. 흉통 편하게 맞고 얘도 끈 조절이 되네요. 코드가 접혀있긴 한데 괜찮습니다. 또, 오! 얘는 엄청 편할 것 같은데요? 끈 조절 뒤에 되고, 오, 아주 좋아요. 근데 얘도 운동할 때 입으려고 샀습니다. 이만큼. 오. 네, 그럼 얘를 한번 까볼 건데요. 얘는 뭐지? 에? <laughs> 아니, 이거는 장난치는 거 아니요? 아니, 이거는 장난을 치는 것이 아니요? 아니, 이게 뭐 어쩌자는 겨요? 아니, 잠깐만. 아니, 나 너무 당황스러워. 아니, 테무가 이런 거였어? 아니, 제가 이걸 시켰는데, 아, 이거 뭔지가 기억이 났는데, 아니, 이거를 내가, 이게 뭐야? 이게 다 구겨져 있는데 이게 뭐야 도대체? 잠깐만, 이거 내가 DIY로 펴서 쓰라는 거야? 아니, 장난치나 진짜 이것들이. 어씨. 아니, 아, 환불하기 귀찮은데. 아니, 이게 뭐예요 도대체? 너무 구겨져 있는 거 아니야? 밑에는 괜찮은데 왜 위에가 이런겨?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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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환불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쓸래요. 일단 됐고요. 일단은 이거는 제가 한번 더 보고 보완을 잘 해가지고 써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쓰는 제품이네요. 이것도 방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before, after입니다. 확실히 깔끔해지긴 했습니다. 구겨져서 온 거 빼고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거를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뜯어있는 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아, 이건 뭐지? 아! 메쉬 파우치를 하나 샀는데요. 엥? 생각보다 크기가 좀 많이 작네요. 이게 책상에 제가 지금 막 포토 프린터나 등등등 빈티지 카메라랑 이런 게 너무 널브러져 있어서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한번 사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고, 이건 얼마에 샀더라? 2,000 얼마였어요. 2,000 얼마 나이스. 지퍼가 괜찮고 실밥 좀 튀어나와 있는 건 좀 자르면 되니까.
이렇게 위아래로 나뉘어지고 수납력이 꽤 좋습니다.
아, 이거는 테무깡을 제가 유튜브로 보다가 어떤 유튜버 분이 이게 좋다고 추천. 아, 칼 어딨어? 칼! 칼 어딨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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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내놔! 칼! 칼! 칼 어딨어? 응? 어디 갔어?
써있는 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아, 몰라. 그냥 막 뜯어. 이거는 삼각대인데 맥세이프가 되는 삼각대인 거예요. 근데 제가 요새 포징 연습하고 하는 거를 찍어야 되는데 센터에 삼각대가 따로 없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근데 테무치고 꽤 비쌌던 기억이 있어요. 만 얼마인가? 2만 얼마인가? 그래서 Selfie Stick Instructions. Selfie stick이래요. 얘 거치도 잘 되고 유튜버 분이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한번 믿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맥세이프 한번 붙여볼게요, 따라. 오! 오, 잘 붙는 것 같은데? 오, good. 잘 붙는 것 같아요. 자력은 괜찮은 것 같고 다리는 어떻게 놓는 거지? 오! 오! 너무 좋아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Good, good. 이렇게 접어서 휴대하기도 좋게 돼 있네요. 이제 유튜브 계속 찍을 거니까 한번 사봤습니다. 접고 그리고 아니, 테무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미니 열전사 프린터 같은 거를 많이 사더라고요. 아니, 근데 칼이 도대체 어디 간 거요? 칼을 못 찾겠어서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Portable 미니 프린터, 그 열전사 프린터가 테무에서 그렇게 핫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다이어리도 쓰고 하니까는 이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엄청 싼 거예요. 또 막 리필지랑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만 얼마인가? 그렇게 샀거든요. 오! 오! 일단 이 프린터가 multifunctional 미니 프린터가 들어있고요. 저는 화이트 색상으로 시켰습니다. 저는 무채색을 좋아해가지고 화이트 색상으로 시켰고 리필지가 이만큼이나 들어있어요. 보이나? 리필지가 이만큼이 들어있는데 스티커용도 있고 그냥 일반도 있고 색깔도 있어요. 오! 이거는 정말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이어리를 쓰기 때문에. 오, good, good! 이거는 제가 한번 작동을 시켜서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이 좀 큰 거 빼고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 아마도 얘는 에어팟 청소하는 기계, 도구인 것 같은데요. 오! 오, 너무 괜찮다. 제가 에어팟에 그런 이상한 귀에 있는 여러 불순물이나 먼지 같은 거 끼는 걸 굉장히 극혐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딱 쇼핑하는데 밑에 뭐 연관 상품 같은 거에 뜨길래 한번 사왔습니다. 이걸로 한번 청소를 해볼게요. 넥스트! 그리고 제일 큰 얘는 제가 책상이 지금 완전 더러운데 그거를 정리하려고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제가 두 개를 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찾았다! 칼 찾았다! 이게 아마 이 둘 중에 하나지 싶습니다. 오, 정답! 이게 또 투명색이고 해서 감성이 또 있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촥촥촥촥 꽂아가지고 막 책도 있고 정신이 더럽게 산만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좀 종류별로 정리를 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사왔습니다. 근데 얘도 가격이 좀 테무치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에 9,000 얼마인가? 그랬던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집 모양이었네. 집 모양. 보이나? 집 모양이었네요, 이렇게. 아, 나 몰랐어. 그냥 투명색 샀는데 이게 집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Before, after입니다. 꺼내기도 편하고 깔끔해서 좋아요.
이제 막 뭐 짜잘한 잡다한 게 있는데, 아하! 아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토마토 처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일이지? 이거 나는 분명히 헤어 집게를 샀는데 도대체 이게 이렇게 따로 온 이유는 뭐지? 이걸 내가 어떻게 조립을 하라는 거지? 나는 이해가 상당히 가지 않는 부분인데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서 온 거는 나보고 어쩌라는 소릴까요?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 나 궁금해. 아니 장난치냐고 김테무. 이거는 제가 본드로 한번 붙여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게 다음은 애플워치. 아 이거는 제가 본 레퍼런스가 있어요. 잠깐만, 나 좀 불안해. 나 좀 불안해져. 나 좀 불안해져 버려. 이거 SE에 맞겠지? 몰라. 일단 해볼게요. 제가 또 토마토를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사진으로 이렇게 첨부할게요. 이렇게 <laughs> 사진 첨부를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 초록색 케이스에 빨간색 이렇게 돼 있는 약간 토마토 에디션처럼 나온 케이스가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쓰니까는 운동할 때 이게 너무 미끌미끌거려서 불편해서 스포츠 밴드를 하나 써야겠다 해가지고 이거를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한번 얘를 갈아 끼워보겠습니다. 지금.
어떤가요? 토마토 같고 귀엽죠? 근데 운동할 때 덜 미끌거리는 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 또 이제 토마토 처돌 아이템이 하나 또 등장을 했는데요. 얘는 이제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야 되나? 마스킹 테이프 너무 귀엽고요. 얘가 이렇게 옆에 토마토가 막 붙어있는데 토마토가 이렇게 돼 있는데 토마토마다 표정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마스킹 테이프가 진짜 한 40개 정도 있는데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을 미친 듯이 하다가 질러버렸습니다.
진짜 토마토마다 표정 다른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다음. 다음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운 북밴드를 사봤어요. 얘는 스티커북, 제가 또 스티커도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스티커북이 안 닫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고정할 때 쓰면, 오, 탄성 괜찮은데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게 또 시리즈가 흰색별, 회색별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세 개 다 너무 이뻐가지고 책에도 껴놓고 스티커북에도 껴놓고 할까 싶어서 사왔습니다.
짱짱하고 고정 잘 되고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얘는 워치랑 에어팟을 한 번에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거치해놓을 수 있는 거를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테무가 냄새가 조금 별로긴 하네요. 그 밑에다 이렇게 구멍에 넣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구멍에 충전기가 안 들어가서 정품 충전기만 들어가는 줄 알고 당황했는데 쑤셔 넣으니까 들어가더라고요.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인데 얘는 책 읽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책장이 좀 두꺼워지면은 자꾸 스르륵 스르륵 넘어가기도 하고 필사할 때 자꾸 넘어가서 이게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북클립을 한번 사봤습니다. 자, 이렇게 우당탕탕 테무깡이 끝났는데요. 싼 만큼 좀 당황스러운 것도 있었고 엥? 이게 이 가격이라고? 하는 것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굉장히 저는 good 소비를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테무 잘 활용해서 good 소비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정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